안녕하세요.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곳은 이천 신축빌라 중에서 신규 현장이 나와서 이번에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나온 따끈따끈한 현장이고요. 여기는 이천에서도 신둔면에 위치하고 있는 곳인데요. 장점이 한 가지 있어요. 바로 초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. 도보로 오 분 이내에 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서 초등학교 등록을 앞두고 있는 가정에게 좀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물론 최근에 오픈한 신규 현장이다 보니까 그만큼 깔끔함도 다른 현장에 비해서 훨씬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최근에 이천에 있는 빌라 현장들을 보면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있는 현장들이 종종 있거든요. 그런 현장들이랑 한번 좀 비교해 보시면 좋겠다 싶어서 이번에 준비했으니까요. 많은 성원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볼까요?